나오는 특징들이 뭐가 있냐면, 음, 자, X, Y, Z, W, R 만약 이렇게 있다고 쳐봐.
네.
우리 등차 수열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양쪽 더한 거랑 똑같잖아.
두 배.
그런데 걔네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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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더라도 얘를 두 배 하면 얘네들이 더한 거랑 똑같아.
네.
왜냐면 이 등, 이것도 등차거든, 결국.
네.
응. K K K 마이너스 일 번째, K 마이너스 이 번째, 아, 이제 K 마이너스 일이 제일 뒤에 있는 거다. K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삼, K 마이너스 사, K 마이너스 오. 얘네들의 합이 삼십이라고 하면 얘네들의 합도 삼십이야.
네. 삼십이.
에스케이까지의 합이 케이제곱이다라고. 예. A 플러스 삼 디가 팔.
삼 디 팔.
네 번째. 육 이상의 자연수 K의 합은 또 뭐가 있을까? 그러면 얘는 두 배 했을 때 삼십이가 나와야 되겠고 케이 마이너스 삼 번째는 이라고 할 수 있고 첫째 항 플러스
십육. K.
마이너스 이디가 십육이고 또 다른 정보 없을까? 합공식 이분의 항의 개수
K.
첫 항
이 에이.
케이 마이너스 일
D.
D 했을 때도 그럼 케이제곱이 나온다는 얘기. 케이 마이너스 이디 이거 해결할 수 있는지 보자. 그럼 A 더하기 케이디 빼기 이디가 십육.
네.
이거 D 두 개로 가를게. 그럼 여기가 어, 이분의 이에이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디는 지금 요거 K, 요거 K 약분해서 K 요렇게 말해줄 수가 있고, 요거 곱해주면 얘는 이케이고 이에이 여기서 사용해 먹을 수 있는 게 있나 보자.
네.
케이디는
네.
케이디는 십육 빼기 A 플러스 이디 케이디 자리한테 넣자. 십육 빼기 A 플러스 이디. 근데 나 아직 마이너스 D 안 썼거든?
네.
이렇게. 그러면 A 플러스 D는 이케이 빼기 십육. 뭐 이런 식도 하나 나올 수 있겠다. 음, 요거랑 연립할 뭔가 건덕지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합 연립해주면 A 플러스 D가 팔. 서로 뺐을 때 이디는 이십사 빼기 K. 나 지금 위에 끝에 거에서 아래 거 뺐거든.
네.
그럼 D는 십이 마이너스 K. 어, K는? 하고 물어봤네.
이 케이.
어, 어. 이디는 이십사 마이너스 디케이. 어. D 자리에다가 어, 아. 아까 우리가 특징으로 계속 자, 이렇게 양쪽 더한 거, 양쪽 더한 거 계속 똑같다고 했잖아.
네.
그럼 얘네들 특징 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기 케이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일 더해봐. 이 케이 마육 일는 인 항들의 합들끼리 똑같거든?
네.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육.
네.
계속 이 케이 마이너스 육, 이 케이 마이너스 육, 이 케이 마이너스 육 계속 더해도 똑같은 값들인 거야.
네.
그럼 문제에 주어진 걸 좀 어렵지 않게 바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돌아가서 식이 안 나오더라고. 요거 우리가 케이 마이너스 일 번째일 때 십육인 거 알았고 문제에서 여기 네 번째일 때 팔인 걸 알았잖아.
네.
그러면 요 네 번째랑 케이 마이너스 삼 번째랑 더하면
K 플러스
K 플러스 일 번째지.
네.
그러니까 A 네 번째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합은 내가 임의로 이십사라고 정할 수 있어.
네.
그러면 이렇게 더한 것도 이십사고 이렇게 더한 것도 이십사고 이렇게 더한 것도 이십사겠지 계속.
네.
요거의 뜻은 첫 번째 항부터 K번째 합까지라는 뜻인데 얘네 둘이 더하면 어, 근데 얘네 둘이 더해도 그렇지.
K 플러스. K 플러스.
합공식 중에 이분의 항의 개수 첫 항 더하기 끝항 할 때 얘 대신에 얘네의 합을 넣어도 괜찮아.
끝. 네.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케이제곱이에요 라고 풀어버리면 그래서 K는 십이라고 나와.
음.
요거 혼자 다시 해볼래? 결국 그건 맞아. 삼이고 시그마 K제곱이고 K가 일부터 K까지, 그냥 N까지라고 할까?
N.
근데 이거 K까지 있어서 K까지라고 쓰긴 써야 되거든? 그럼 여기 문자를 바꿔 써야 돼.
네. N을
어, 좋아. 육분의. 그렇게 했네.
네.
아, 오래 안 걸렸을 텐데? 여기?
아니, 했는
음, 넓이를 에스엔이다 라고 하긴 했으니 A, B, C, D. 음, 넓이를 구해보자면 여기 좌표를 먼저 찾았을 때 n 플러스 이인 건 똑같아서 플러스 이, 여기도 n 플러스 이. 자, 그럼 여기 x좌표 찾고 여기 y좌표, x좌표 찾고, 여기가 n 플러스 이가 되려면 얘는 이의 n 플러스 이 승, 이로 나눠주면 여기 일 빼기 일 승.
N 플러스
그럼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 승.
N 플러스 일.
음, 그런 식으로 얘도 찾고 얘도 찾고 얘도 찾고. 사다리꼴이겠다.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래서 얘를 찾아주세요. 준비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등비수열 일부터 사십까지 두 배. 일부터 사십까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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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A R 제곱.
어. 사십 넣으면 삼십구 까지 두 배 한 거는 일부터 이십까지.
삼십구.
그러면 에이 원 아니지. 일 넣으면 에이 투, 에이 사, 에이 육, 에이 사십까지.
사십.
그럼 얘는 에이알, 에이알 세제곱, 에이알 삼십구 제곱.
네.
얘는 공비가 R인식이고 얘는 공비가 알제곱인식.
R 제곱.
그리고 나열하면 에이알에 관한 식 하나, 에이알에 관한 식 하나. 그래서 연립해서 구할 수 있어. 그럼 왼쪽식 얘는 이 곱하기 공비 R 마이너스 일분의 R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첫째 항이 A.
네. R.
거기에 두 배 하면, 두 배 하면 얘 공비는 R제곱,
R 제곱 마이너스 일 R 제곱에
항의 개수 이십 개.
사십 마이너스 일 A R.
그렇지. 첫째 항. 그러면 양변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아니라 약분.
R 플러스 일.
그럼 R 플 일 곱하기 이는 R이다 해서 R 찾을 수 있고 요게 맞추면 나오겠다.
네. 이제.
여기에 각이 둘 다 똑같다는 거. 요거 삼, 이거 삼, 그리고 백이십 도 피에이디. 피에이디. 내가 처음에 이걸 백이십으로 풀어 답이 계속 틀렸더라고. 이만큼이 백이십이야.
네.
그래서 마주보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여기가 육십인 거 알 수 있고, 여기가 백이십 도고, 음, A, 디에이 길이 여기가 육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비디 길이 구할 수 있어. 코사인 제이 법칙. 얘 제곱은 해가지고 요 삼각형으로.
네.
그렇게 해서 얘 찾고 나면 사인 육십 도분의 이 길이는 사인 얘분의 삼이에요 라고 해서 사인 땡그라미를 찾아내.
네.
그러면 얘를 찾고 나면 우리 넓이 공식 이분의 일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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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끼인각으로 넓이 찾을 수 있어.
사인. 네.
그렇게 하면 돼. 개, 나 내가 계속 계산이 안 나오거든?
네.
은비가 해보죠. 안 나오는 거였어.
칠분의 루트.
<laughs> 몰라. 나 지금 아직 계산하고 있어.
네? 코사인, 사인 아니었어요?
그러면 사인 하트 뭐 나왔어?
휴. 네? 칠분의 루트 이십일 나왔어요.
칠분의 루트 이십일?
네.
그래. <laughs> 그러면 넓이 할 수 있어요.
<laughs> 깜짝이야. 네? 네.
넓이. 이분의 일 길이, 아, 여기를 찾을 수, 여기도 그러면 된 거지?
네.
어.
거기가 칠분의 루트 이십.
그럼 여기서 사인 법칙 또 쓰면 사인 여기를 찾든 사인 여기를 찾든 할 수 있어. 그럼 이제 완벽하게 이분의 일 길이 길이 사인 끼인각을 한 다음에
네.
여기 육 대 구잖아.
네.
그러면 이 대 삼이란 말이야?
이 대 삼.
그럼 여기랑 여기가 이 대 삼이야. 이 넓이를 오분의 삼 가져가면 돼요.
네. 네.
끝이에요.
음.
자, 서로 빼면
네.
얘 빼기 얘를 했을 때 빼기는 나누기.
네.
로그는. 그래서 이분의 n 뿔 n 뿔이 나누기 이분의 n n 뿔. 그럼 이 약분 n 뿔 약분.
음.
그래서 n분의 n 뿔.
네.
음. 그러니까 여기 영, 일, 이가 막 배열이 되어 있대. 얘가 x개, 얘가 y개, 얘가 z개가 있으면 일부터 십까지. 그러니까 이게 일부터 십까지 막 영하고 일하고 이가 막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일도 막 이렇게 있고 이도 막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네.
그런데 그걸 열 개를 더하면 인 건데 영은 어차피 더해봐야 소용이 없고 일은 y개가 있고 이는 z개가 있으니까 y개에다가 이씩 z개를 더하면 팔 나와야 되는 건 거지.
네. 음.
얘도 제곱 막 이렇게 있대. 걔네들도 더하면 이래. 그럼 얘는 제곱하면 사인 거고 사가 z개 이번에는 요거 풀 때.
네.
사가 z개만큼 있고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했을 때 십이다 하면 얘가 몇 개인지 얘가 몇 개인지 나오겠다.
원. 네.
할 수 있어.
네.
바꾸면 안 되고 아 일부터 n까지로 바꾼다는 거야?
네.
어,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
네.
그치만
네.
바꾸고 이거 이렇게 바꾸고 끝내버리면 안 되고 어, 영부터 엔 까지니까 이건 빼고 이건 더하고 이걸 어 <laughs> 해줘야 되고.
빼, 빼거나 더해서. 네. 해볼게요.
네. 또
천삼 번.
천삼 번 일. 요, 얘도 방금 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 n이 짝수, n이 홀수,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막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여기한테 일부터 이십까지 넣으라 그러니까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는 사, 에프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네.
근데 이십까지 들어가면 에프 이백 이렇게 될 건데 여기 있는 애가 짝수면 얘는 홀수니까 일이야. 얘는 일.
네.
얘는 짝수니까 사고 얘는 일이고 이런 식으로 해달라는 거네.
사. 그럼 일, 사, 일, 사, 일, 사.
어, 일이 근데 그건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삼, 삼.
음.
아, 그렇네. 짝수의 제곱과 홀수 제곱이 번갈아 갈 테니까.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십 개 채워주면 되고.
네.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아래로 볼록한 애랑 뭐 직선방정식이랑 있을 때 내가 여기를 알파와 베타라고 해주면 알파와 베타는 두 식의 근이 될 거야.
근
n, 일 마이너스 n, x 빼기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마이너스
그런 상태에서 기울기를 an, bn. 얘가 알파 콤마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고 여기다 넣을게. n알파 더하기 이고 베타 콤마 n베타 플러스 이. 그럼 기울기는 알파 빼기 베타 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n 알파 빼기 베타.
네.
어, 그럼 결국 기울기가 n이네.
<clears throat>
아니네. <laughs> 오에이, 오비의 기울기 따로따로 해야 돼. 에이엔의 기울기는 얘분의 얘. 알파분의 n알파 더하기 이고 비엔은 베타분의 n베타 플러스 이고 둘이 더해주면 이거 둘이 더해주면 알파분의 n 통분해주면 되겠다.
알파 분의 n 베타 플러스 이 알파 베타. 네.
그럼 둘의 곱분의 이렇게 이렇게.
베타분.
그러면 알파 베타 n 이 베타 알파 베타 n 이 알파.
네.
그럼 알파 베타 분의 공통인수로 공통인수로 하면 얘네들 넣으면 될 것 같아.
음,
그럼 전부 다 n에 관한 식으로 바뀔 거야.
네.
그럼 우리 시그마 할 수 있고.
네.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랑 D 찾고
네. 네, 절대값.
합이 처음으로 백이십 이상이 돼달라고? 아까 이거 A랑 D는 그냥 참고할게.
네.
일, 영, 영. 그러면 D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A는 십이 나온대. 그럼 첫째 항 십부터 시작해서 십, 팔, 육,
팔, 사, 이, 영, 마이너스 이.
사, 이, 영. 어, 이렇게 될 건데 합이 백이십보다 커달라고 했는데 여기를 그냥 생으로 내가 S 뭐 십 해버리면 이거 음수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네.
그런데 이 절대값을 했을 때가 백이십보다 커달래. 우리 여기 합 구해 그냥.
네.
십이, 십이, 육, 삼십.
삼십,
음, 그럼 여기까지가 삼십이고 이제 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S, 에이 칠부터 과연 누구까지의 합이 삼십 빼주면 구십보다 이상인지를 찾으면 돼.
칠, 구십. 음,
어, 이건 에스엔에서 에스 육 빼면 되니까 할 수 있겠지?
네.
응. 또
십일.
이거 방금 그 문제랑 똑같은 것 같아.
네.
요거. 그래서 얘도 뭐 통분하고 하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네.
넣어주면 되는 거고.
이거 분순열 빼면 되죠.
어, 네.
<laughs> 나이스. 그럼 얘도 나이스.
뭐? 걔도 분순열이네. 일일일삼도 필요해?
네. 왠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
예, 할 수 있어. 자, 이거는 길이가 마이너스 n 넣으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엔. 이것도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엔 마 이.
이엔 마이너스.
그럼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네.
근데 얘랑 얘 해주면 또 그거 나오겠네. 유리화 해야 되는 작업.
네.
그럼 또 삭삭삭 지워질 거.
네.
또 일일일칠 n이 일?
칠.
어, 이거는 몇 개 넣어봐야 될 것 같아. 이의 일 승분의 일, 이의 이 승분의 이. 이거
이분의 일.
안 나오고, 아, 나올 수도 있을까? 안 나온다고 확실하게 못하겠네. 내가 이거를 S라고 하잖아?
네.
지금 밑에는 등비수열인데 등차야.
위에는 등차수.
그럴 때는 공비만큼을 하나 곱해. 이분의 일이 공비지.
네.
그럼 공비를 전부 다 곱할 거야. 대신에 밀려서 써줘.
어, 오, 네.
한 적 있지?
네.
근데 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나올 거냐의 문제인 거긴 하지만
되게 있어요. 근데 <laughs>
어, 이십일이고 얘가 이십이구나. 그래서 서로를 빼주면
빼면 이분의 일 S가 이분의 일,
음, 음,
걔도 오분의 삼의 제곱분의 일,
이의 제곱분의 일, 이의 이십일분의 일.
이십일분의 일 빼기 이의 이십이분의 이십일.
그렇지. 이거 등비수열의 합.
네.
그리고 이 전부 다 곱해주면 S만 남고
네.
계산하면 끝.
네.
네. 또
네. 예요.
세 개짜리는 안 나오겠지? 안 나올 거야.
아니요, 나올 것 같아요.
에이비분의 일은 왜냐면 얘도 공식이거든.
네.
얘분의 일 이거잖아.
네. 세 개,
세 개짜리는 C 빼기 A분의 일, 에이비분의 일 빼기 비씨분의 일이야.
음.
근데 이거 학교에서 안 알려줬으면 낼 수가 없어.
안 알려줬어요.
<laughs>
그럼 이것도 버릴게요. 아싸.
는 군순열이야.
그,
어, 얘네들이 곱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은 어, 이거 뭐, 무슨 수열?
등, 비.
맞아요. 등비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야.
네.
등비 수열의 합, 등비 수열의 합 연립하면 되겠다.
네.
네. 그리고 이쪽은 한동안 아마 잘 안 나올 거야.
이쪽은, 여긴 학교에서 안 나와서 여기까지 안 나오고.
맞아. 음.
어, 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활용이 좀, 음,
음. 아까 일일칠일 번만 조금.
이거 수학책에 나왔어요.
맞아. 있잖아.
맨 마지막에 나왔어요.
오.
음,
이거 높이에 대해서 했잖아. 혹시 높이들의 합은?
네.
얘가 튀어오른 만큼의 합은? 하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지. 백육십 더하기. 자, 다시 튀어오르잖아. 백육십의 사분의 삼만큼 튀어오른 게 두 번이야, 얘는.
사분의
지금 문제 바꾼 거야.
네.
자, 얘는 올라갔다가 내려가니까.
두 번? 아, 오, 네, 아, 네.
얘는 한 번만 떨어졌거든.
네.
그리고 여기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앞에 거의
그러면 곱하기 사분의 삼 제곱의 두 번.
이 그렇지. 이렇게. 혹시나 이거의 합을 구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까지 얘네들끼리만 등비 수열을 이루는 거고 얘는 혼자 더해줘야 돼. 얘는 한 번이고 얘는 두 번이니까.
네.
근데 문제에서 아마 이렇게 포물선으로 안 떨어지고 학교에서 준다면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로만 떨어지다가 올라갔다 할 거야. 그래야 이런 문제를 낼 수 있거든.
네.
혹시나 그렇다면 이런 함정도 좀 조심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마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이게 나, 나, 나올 수가 없는 게 저희
<laughs> 아, 또 모르잖아. 응용을 하면. 어, 왜? 계산. 그리고 시그마 이의 K승 나오면 그 맞아.
등비 아니
등비의 합인 거 알아차리는 거.
네.
음, 뭐 그거 조심해야 되고. 나 예를 들어서 S 절대값 n을 구해라 막 이렇게 하는데, 아니 절대값 에이엔의 합을 구하라.
<clears throat>
K가 일부터 뭐 백까지. 그래서 일반항 찾는 것까지 만약에 됐어. 근데 첫째 항이 뭐 마이너스 이십으로 시작해. 공차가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삼이야. 그럼 이거 절대값 한 값들을 더해달라고 하는 거잖아.
예. 네.
그럼 양수까지, 아니 음수되는 애 찾아야 돼. 몇 번째까지 음수인지.
네.
그래서 얘네들의 합은 어떻게 해줘야 돼? 다 더한 다음 부호 바꿔줘야 돼.
마이너스. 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양수 그대로 더해야 되는 거고.
그대로.
뭐 이런 문제도 좀 함정으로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하고.
어, 어, 하나 있었는데.
그치? 이거 본 적 있지?
네, 그것도 있고, 어, 그 저번에, 아, 그.